안녕하세요. 드퀘 세븐 체험판 세 번째입니다. 이렇게 많이 할 줄은 몰랐어요. 최근 모험에서 시작하기가 있고, 아, 최근 모험에서 나온 거 자동 저장인 줄 알았는데, 오케이. 예전에 있었던 일이 나오는 거죠. 이제 별 의미 없어요. 저, 저번 화에서 좀 당황했는데, 이제 보면 별거 아니더라고요. 아무것도 없구만. 지도를 보면 남동쪽에는 광산, 광산협회 표는, 어, 그, 그건 로트한테 맡기지. 근데 나 우리 장비 제대로 하고, 어, 자야 되네요. 석상한테 가서 해도 되긴 되는데, 여관 구골드밖에 안 해. 너무 좋다. 일 박에 구골드. 돈도 없어 죽겠는데, thank you. 어제는 뭐, 뭐야, 십오? 이십? 뭐, 왜 이렇게 비싸요? 잘 쉬신 것 같네요. 땡삼. 구골드의 행복을 느꼈다. 엠피의 회복을 느꼈다. 이거 가져가면 안 돼요? 아, 예, 예. 허리는 너너? 남동쪽으로 가보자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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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빨리, 빨리 가기는 알투였지, 참. 알투랑 원래는 이응이나 막 그런 게 대시였거든요. 다른 게임에서. 그래서 헷갈려가지고. 당신 누구? 아, 영차, 영차 바빠! 대충 그런 느낌, 약초. 여기가 어디냐고요? 보면 알잖아요. 이곳은 컬러스톤 채굴장이죠. 뭐 나도 그건 아는데 우리가 구해줬던 게 몇 년도 일인지 좀 알아둘 거. 그래서 거기 달력이라도 있... 어, 저 누가 막고 있는데 일단 여기 들어갔다가 오케이. 아예, 아예. 바다를 넘어왔다고? 그, 그, 그게 사실이야? 바다를 건널 수 있는 것은 진정한 용기를 지닌 자들 뿐이라는데 넌 그렇게 강해 보이지 않는데? 나도 언제가 너무 뭐 바다를 여행, 우리 애기 같아서 좀 그런가 봐요. 안 강해 보였나 봐요. 뭐 아픈 줄 알고 걱정했잖아. 저번에 저 아픈 사람이 있었다고. 어, 두번 아저씨 막고 있어요. 나 갈 거야. 이 앞은 우리들의 일터야. 우드파르나 광업협회 회원이 아니면 안에 못 들어가지. 우드파르나 광업협회 표가 있으면 말할 수 있으면 들여보내주지. 어, 표 알고 있다고 말해봐. 로토는 인자의 표를 했어. 너무 부끄러운데요? 우와, 멋지게 외치는 거. 특히 마지막에 짜잔 이런 부분에 기합이 들어가 있어서 열의가 느껴졌어. 어, 열이 느끼지 않. <laughs> 그럼 안으로 들어와 된다는. 어, 그래요.
어이가 없네. 몬스터가 아니면 다행이다. 거로스톤 꽤 안쪽까지 들어가면은 찾을 수 있어. 이상한 석판이 필요하다고? 널 특이하네? 석판 없나벼. 너 석판 있나요? 거로스톤 여러가지 신비한 힘이 깃들여 있다 여기지. 그래서 같은 색 돌이 너무 가까이 있으면 서로의 힘이 충돌해 부서진다더군. 처음 알았네? 같은 색끼리 붙으면 부서지는 거 알았는데 그래서 그런 건지 몰랐어. 안녕하십니까? 젠장 이런 곳에 길을 잃었어! 석판 없나요? 석판, 석판 내놔. 다 다녀보는 거죠. 어차피 몬스터도 안 나오는데. 어, 깜짝이야. 아, 이놈의, 이게 무슨 프로그램 까니까 새창이 나는 거구만. 내가 악성 코드가 아니었고. 저 몬스터도 있는데? 저걸 가져갔는데 몬스터들이? 어, 나 눈치챈 듯? 가! 아이, 진짜. 어, 너무 많다. 어, 왜 몬스터들의 보금자리가 되었어? 가져가면 그만이야. 놀랍게도 로토는 붉은색의 신비한 석판 한 개를 발견했다. 해냈어, 로토. 역시 그건 그 석판이 같은 게 틀림없다는. 좋아, 섬의 조사 이만하면 됐나? 그러보니 성은 어떻게 됐을까? 잠깐 상황을 보러 가자. 얘들 좀 싸워야 돼. 레벨업 해야 돼. 여관에서 장기 아깝잖아. 작전은, 음, 어, 샤드로 예, 마법 쓰는 애 단체 공격을 할 우려가 있어. 빨리 보내버리고. 아, 이제 공격은 이것들이 그러니까. 그냥 해. 아, 소름 돋아. 잘했어. 얘 보내자. 오호, 잘했어. 아, 소름 왜 둘 다 돋아. 아, 나 미치겠네. 얘, 얘 때문에 소름이 돋은 얘를 빨리 없애버리고. 그냥 공격해서 죽을 것 같아. 아니네? 한 번 더! 어이가 없네. 소름을 돋게 해, 자꾸. 얘 몇, 몇 마리 좀 해치울게요. 소름이 돋는 녀석들. 속성. 팍스. 메나.
화배. 깔끔. 어두와. 어두와. 어, 내 말이, 아, 힘, 힘든데? 아, 아, 소름 돋으면 안 되는데. 메라하고. 빨리 없애버려야 돼. 아니, 소름이 이미 돋으네. <laughs> 바보 아니야? 바보다. 바보는 가시고. 마리벨 회복 일단 가고. 가! 성으로 가야 되니까 성의 여관에서 자더라도. 어, 레벨 팔, 키퍼. 석판 두 장? 또 있을 것 같은데? 이리 와. 뽀뽀, 뽀뽀, 이리 와. 어, 메락 안 들어? 해도 안 들어? 그래도 뭘 해야긴 해야 돼요. 보내, 보내. 이거라도 보내. 두 번 공격. 빠르니까. 오케이. 오토 레벨 팔. 좀 늦네. 키퍼가 워낙 딜을 잘해가지고. 어? 이거 내가 안 했나? 백 골드. 다른 루트로도 가보죠. 거기도 석판이 있거나 석판을 주는 사람이 있을 확률이 있으니까요. 좀 비켜봐. 안녕하십니까?
아이.
방 같은 돌 못 봤냐고요? 본 적이 없는데요. 걸어스톤조차 구할 수 없어요. 이런. 해독초. 왜 구할 수 없을까나? 난 구했는데. 여기 여관비가 싸니까 여기서 자고 가는 거예요. 가도. 근데 그 지도 보니까 어, 여기 여신상이 해주는데 뭐 지도 그 여관에 가. 어, 괜히 갔네요. 십오. 그 신전이 있던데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해서 한번 가보고 이제 성으로 갈게요. 어, 아, 하지만 난 궁금하거든?
어? 왜 안 해? 마법의 작은 병을 주다니 대박. 여기 이제 아무것도 없어? 어, 그래? 그럼 배 타고 가자. 배에 있는 애들이 좀 세거든요. 그래서 입으로 이제 돌아가는 거죠. 응. 메라 약하군. 얍! 백이라면 언제 배우냐? 이, 이, 이 상태로? 바다에 가오하고 바다에 왔으니까 바다의 가오가 잘 열리네요. 물줄기는 안 될 것 같다. 스칼 하나 해야겠다. 그치, 그치. 갖고 바다 가오 오케이. 스카라 이제는 여자를 지켜줘야지. 남자답게.
楽勝。
낙승까지는 아니야. 배를 어디다 정박하지? 아무데나 해도 되나? 요, 여기만 될 것 같아. 어! 야, 야. 작전을 유령으로 바꿔서 한번 해보죠. 바, 단체 공격을 해? 어, 참. 샤드를 왜 쓰냐고. 메라가 더 좋다고. 어, 어, 와장창 했는데 이겼어요. 왜지? X로 내리기. 안 돼요? 어디서 내려, 어디서? 거기 뭐가 있어가지고 내렸어. 오케이, 키오라 날개. 오케이. 물론 워프로 해서 가도 괜찮긴 해요. 하지만 근데 나 돈이 별로 없겠지? 그래요. 돈이 아직 모아지지 않았어요. 아, 기파 원장님! 또 몰래 성을 빠져나가시다니 정말 이러시면 안 돼요. 미야미야 성을 들어왔더니 다리를 내려줘. 다리를 내려줘. 알겠습니다. 기파 왕자님 돌아오셨다. 다리 내려라. 청개 올리고 백기 내려. 다리 내리고 엉덩이 올려. <laughs> 아니 아니. 아, 기파 왕자님 더 이상 성을 빠져나가시면 안 돼요. 무슨 새장 속에 새도 아니고. 저기 위에 엄마 있다. 왕비님 있다. 기파 빨리 가자. 그 전에 할아버지가 회복 안 해주나 여기서? 할아버지. 당신은 누구? 메달협회구나. 한 개의 메달.
할아버지가 회복해주는데 없나? 이 층을 가야 했나? 저기 뭐가 있는데? 못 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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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의 중이라고? 네네. 회복해준 할아버지 어디 있더라? 좀 전에 옥자의 방에서 낯선 노인 뛰쳐나 어디론가 가버렸답니다. 화가 난 모양이던데 옥자의 방에 뭔 일이 있었나요? 그거 내가 알면 좋겠지. 어머나, 키프 왕자님 다녀오셨어요. 오늘도 방을 깨끗이 청소해줬어요. 잘했다. 오, 이마트 만주. 진짜 이마트 한국에 있는 거 알고 한 거야, 뭐야? 어, 옥자의 방 중요한 회의가 있다고? 우리 좀 여기저기 싹, 아예 왔다가리 갔다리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앵글을 바꾸면 또 다르게 보이는 부분이 있으니까. 오, 연결돼 있네, 여기? 잠깐만요. 이런 거 몰랐으면 이쪽으로 오지도 않았겠지. 돌리고 돌리고. 여기 뭐 하면 되지요? 안녕하십니까? 좀 전에 화가 잔뜩 난 노인이 건너편 방으로 달려가던데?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하고 누군지 모르겠어요. 빨간 책이 없어. 오케이. 파밍 겸 온 거예요. 어차피 만나게 돼 있어, 반대편이라도. 음, 뭐 한대. 그냥 물이 있어요. 뭐, 뭐 한대지? 당신은 누구? 우리 엄마? 새로 나타난 성의 조사단이 결성된다고 많은 병사가 옥자의 방으로 불려갔어요. 만약 위험한 섬이라면 싸울 수 있는 사람이 가야 될 테니까. 그렇게 위험해 보이지 않던데. 우리 갔다 왔는데. <laughs> 이 지도는 이 성의 보물창고에서 찾은 거다. 보다시피 이 지도에는 이 섬 말고 이곳저곳에 대륙이 그려져 있어. 지금까지 누군가가 공상으로 그린 것으로 여겨져 왔지만 세계에 새로운 섬이 나타났다는 말을 서둘러 여기 꺼내놨지. 하지만 새로운 섬의 지형이 밝혀질 때까지 이 지도가 맞는지 어떤지 밝힐 수 없다. 그래요. 어, 할아버지 어디 갔어? 할아버지, 친할아버지는 아닌 것 같아. 어? 누구시지? 왜 시인이 있어요? 기사인가? 이 섬에 나가 북쪽으로 쭉 가면 새로 나타난 섬이 잘 보여. 설마 예전부터 있었던 걸까? 어떻게든지 알 수가 없네. 이곳은 국왕폐하의 방입니다. 지금은 리사 공주님이 계십니다. 어, 리사 공주? 공주? 공주 구해야 된다던데 있다고? 어디 있어요? 공주 어디 있어요? 없잖아요. 공주 뛰쳐나갔잖아요. 없잖아요.
어, 나비 넥타이 좋네요. 어, 잠깐만, 오케이. 아, 그럼 저 다른 방 문이 있는데 저기로 갔겠네요? 공주 여기 있어? 어머, 오라버니. 얼굴 좀 보자, 얼굴 좀. 다녀오셨네요. <laughs> 아바마마께서 새로운 섬 조사단에 들어오고 싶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오라버니 장차 이 나라의 왕이 될 사람인걸. 위험한 일을 할 수 없죠. 글쎄, 나는 왕 따위는 되고 싶지 않다니까. 아, 다른 드래곤 퀘스트 헷갈렸네. 얘 왜 집에 있나 했어요? 그런 말은 좀 그만 좀 해. <laughs> 저도 사실은 그런 오라버니가 더 좋아요. 둘이 뭐 근친상간이야 뭐야. 왕족들은 많이 했다는데. 하지만 오라버니라면 분명히 훌륭한 왕이 되실 거예요. 저는 그날을 정말 기대하고 있어요. 나 왕비 되려나 아니면 왕의 남, 음, 여동생이 되려나. 뭘 꿈꾸시는 건가요? 아, 이쪽에. 이쁘긴 이쁘네. 역시 공주는 공주야. 근데 할아버지는 어디서 찾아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 반대편 방으로 뭐 어찌고저찌고 하던데. 반대편 방이 여길 리는 없고. 맞던 데 같은데? 올라가는 쪽 있으면 <clears throat> 올라가 보죠. 올라가도 할아버지 없는디? 할아방스 노인디? 할아방. 할아방. 어머나, 키포 왕자님 잘 지내셨나요? 어떻게 가야 돼요, 할아버지한테? 너무 어려워요. 잠깐 구조를 좀 보자. 다시 한번. 저쪽 어떻게 가죠? 어디서 올라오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나가야 되나? 나가봅니다. 키포 왕자님 보물찾기는 이제 다 하셨어요? 어, 나 은근히 눈치 주네, 제가. 어이가 없네. 땅굴이 있지 않나, 어디? 어, 아무것도 없는딥쇼. 내가 길을 잘 못 찾아가지고 힘들다, 이거. 난 여기서 나갔다가 무조건 요쪽에서 올라가고 내려가고를 해야 되거든요.
내려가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처음 온데 여기 좀 더 내려가서 지하에서 이제 타고 올라가는 것 같아. 에이, 잠만말로 당장 거기를 열지 못하겠고. 다 닥쳐라. 누군지 몰라도 이상 소란을 피우면 여기서 쫓아내겠다. 하여간이 어찌 이리 꽉 막힌 건지. 어, 너희들 마친 줄 알았다. 나다 나 절벽 위에 사는 박식한 노인. 나는 이 앞에 있는 친구를 만나고 싶은데 벽창호 같은 이 병사가 문을 안 열어주는구만. 너희들도 이 벽창호 같은 병사에게 한마디씩 해주지 않겠냐? 음, 뇌물을 주면 어떨까요? <laughs> 농담. 기포 왕자님 적당한 때에 와주셔 정말 다행이에요. 그런데 설마 싶긴 하지만 저 노인이 왕자님이 아는 분이신가요? 어디 그치 말하자면 긴데 일단 일단은 할아버지는 내 친구야. 그러니까 통과시켜줄래? 나쁜 짓을 할 사람 아니시거든? 어, 왕자님께서 직접 부탁하신데 저 소인이 거절할 수는 없겠죠? 어, 알겠습니다. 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자, 지나가시죠. 음, 이제야. 좋아, 이대로 계속 나를 따라오거라. 아이, 그치? 왜 내가 따라가야 되지? 열어준 것도 감자덕지지. 가 아니라 나도 궁금하거든요. <laughs> 어, 두 분이서 무슨 얘기를. 꼭 거짓말이야! 그런 말은 믿을 수 없어! 에이, 거짓이지 참이지 되게 그걸 건네주면 금방 밝혀질 일이야. 자, 건네주기 지금 당장 그걸 건네주지 못하고. 할아버지 분위기가 험악혀. 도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 어? 기포 왕자? 지금까지 말하지 않았지만 사실 이 섬에 석판이 하나 더 있지. 거기는 고집센 늙은이가 김씨가 보관해온 물건이다. 그걸 가지러 왔네만. 미안하지만 왕자가 왔던 뭐가 왔던 저 석판을 이 녀석한테 넘겨줄 수 없어. 절대로 절대로 안 돼. 그럼 직접 줘요, 왕자한테. 뭐, 뭐 이런 상태지. 좋아, 그럼 이렇게 하자. 너희한테 한 가지 물으마. 이번에 새로운 섬에 나타난 것과 너희에게 준 저 석판이 어떤 연관이 있는 거 아니냐? 응, 그건 솔직히 말해 원인은 우리도 잘 모르겠는디. 키퍼는 신전에서 다른 세계로 간 경위를 노인한테 좀 말했다. 어찌고저찌고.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된 거다. 아, 잘 알았지. 저 석판이 이 녀석들한테 필요한 물건이야. 내가 아니라. 아니, 하지만 음. 오래전에 너는 너와 나는 말 한마디 안 나눈 채로 갈라섰지. 용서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는 건 마찬가지야 지금도. 하지만 늙어버린 우리한테 꿈을 쫓는 젊은이들을 막을 권리까지 있을까? 것이요 부탁해. 이 녀석들한테 우리의 꿈을 이어가는 것을 허락해줘. 꿈을 이어간다라. 넌 정말 옛날에 변하지 않았구만. 알겠다. 너희들의 이야기를 믿겠다. 마음대로 석판을 써. 저, 저 뗏목 좀 나, <laughs> 뗏목 타게 해줘.
난, 난. 어, 어, 왜, 왜 내려가? 뭐, 뗏목 한번 타보자. 여기서 뭐 하는 거야? <laughs> 뗏목 타고 다니면 뭐 나와? 나 뭐 돼? <laughs> 뗏목 타는 노인 돼? 뗏목 왜 타는 거죠? 하여튼 있어서 타긴 하는데 <laughs> 왜 타는지 모르겠어. 보물이 있나요? 이것도 대시를 할 수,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내려보자. 이 사람 왜 여기 있지? 너는 뗏목 타서 여기 온 거야? 예. 오, 그 영감님 뗏목 빌려주네 별일이군. 그냥 석판만 줬어요. 석, 아니, 석판을 안 주고 뗏목을 빌려주네. 갑자기 우라병이 치고 구, 굳이 이렇게 안 와도 되나? 싶은데 이제 보물상자가 있을지 모르니까 이거 좀 깨보자. 이쪽은 어떻게 못 오게 하더니 이상하게 자금에다 있구만. 왜 못 오게 하나 했더니 자금에다 줄라고. 어, 아, 뗏목을 그냥 타고 싶었는데 석판을 가지러 가려면 뗏목을 타야 됐었네요. 음. 야, 아무 생각 없이 생각의 흐름대로 왔는데. 문은 잠수로 잠겨있다. 이것도 잠겨있다. 둘 다 잠겨있는데 뭐 어떻게 가져가라는 거야? 열쇠 노인이 주려나? 열쇠가 어딘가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나 단념하지 않아. 저기 저 빨간색 뭐 보인다. 빨간색 뭐. 여기는 어딘겨? 그냥 겁나게 돌아가게 또 만들었죠. 노송나무 막대는 뭐 그냥 생활화 돼 있어 나오는 게. 뭐야, 저기 열쇠 있는 거야? 깨고 깨고 하자. 놀랍게도 로토는 붉은색의 신비한 석판 한 개를 발견했다. 아, 어, 동년 얘기 안 해도 알아. 뗏목 타고 도로 가서 고맙다고 얘기라도 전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는 안 통하나? 모닥불로 들어갈 수 없나? 아 뜨거. 보통 화분에 열쇠가 있던데? <laughs> 기분 탓인가? <laughs> 아니죠. 그럼 다른 데도 입구 같은 게 있지 않을까나? 없나요? 르르르. 개뿔이 없구만.
오동길에서 좀 <clears throat> 쭉 좀 돌아가고 싶은 마음씨입니다. 투어를 좀 해봐야겠죠. 나는 열쇠를 찾아갈래. 라라. 다리도 건너 병사도 몰라. 바보 바보. 너무 어렵군요, 노래가. 안 노래가 아니. 나온 쪽이 이쪽이니까 돌아가서 고맙다고. 응, 석판 가져온 모양이구나. 그 모양과 색 참으로 그리운 기분이야. 나와 저 영감 오래전 이 섬에서 두 개 석판 찾았지. 그중 하나가 저거야. 사정이 있어 석판 따로 보관하게 됐지만 그 이야기 나중에 하자꾸나. 방금 얘기가 사실이라면 그 석판으로 또 새로운 섬을 출현시킬 수 있어. 이 얼마나 가슴 뛰는 얘기야. 나도 몇십 몇 년만 젊었으면 했을 텐데. 그리고 성엔 내가 잘 말해둘 테니 걱정 말거라. 마음 단단히 먹고 가. 레벨업 하라는 소린가? 마음 단단히 먹으라니 무섭군요. 여기서는 마법을 써서 우드파르나로 갈 거예요. 아닌가? 수수께끼로 가야 되나? 거기에 엠피도 회복해주는 애 있지 않을까? <laughs> 기억이 잘 안 나요, 있었는지. 엠피 회복 좀 해줘. 너 해줄 수 있지요? 아이, 입구 쪽에 따로 있나 보다. 아니네요. 어허. 이대로 갈 순 없어. <laughs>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채굴장으로 갖고 그랬어요, 채굴장. 어, 일단 여기서 마법의 자금력 계속 리젠다니 너무 좋네요. 여기서 또 <clears throat> 여신상의 힘도 빌리고 저장해 놓고 갈게요. 아니요. 이 번으로. 일 번은 왠지 좀 건드리기 그래요. 플레이한 것도 아니라서. 다시 시작할 때 저걸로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느덧 레벨 팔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어? 이쪽은 못 가나? 이게 그 옆에 있는 사방키로만 되는 것 같아요. 상하 좌우로만 룰할 때 쓸 수 있다. 여행의 시작 체험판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이유 여기까지. 뭐야, 나 기대했잖아. 제품판에서는 여기서부터 모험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모험을 기록하고 종료하시겠습니까? 생각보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빨리 끝났네요. 짧게 한다고 써놨었는데 공지에. 좋았어요. 레벨 팔까지만 하는 걸로. 좀 더 레벨업하고 또 저장하면 참 좋을 텐데. 드래곤퀘스트 세븐 리이매진드 여행의 시작 체험판을 플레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타이틀 화면 들어갔고요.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체험판이 재밌네요. 저작권 때문에 빨리 끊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 좋아요 부탁드려요.